똥키 똥키 똥키유니. 오늘의 마이닝 시뮬레이터2 여기 크리스탈 맵으로 나왔는데요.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길을 뚫어놨다고 했으니까 이쪽 아니면 이쪽인데 일단 넓게 뚫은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 뿅! 에이 뭐야? 다시 뿅! 와, 예쁘게 만들어놨네. 새로운 상자가 있잖아. 보석 상자라는 게 새로 생겼어요. 얼마를 줄까? 보석 2배 게임 패스를 샀기 때문에 350gem을 받았고요. 무과금 친구들은 170개 정도 준다고 합니다. 이번 펫은 성능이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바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이 게임은 자동 뽑기가 무료라서 자동으로 그냥 계속해서 뽑으면 돼요. 오토 걸어놓고 돈만 열심히 벌면 돼요. 땅 파서. 지하세계 에픽이 임프였어요. 임프는 115 공격력에 70돈, 속도 20이었는데요. 이번에 나온 루비 드래곤은 공격력 115에 돈 87, 속도 22, 조금 더 좋아졌네요. 그리고 이번 패치에서 환생 비용이 싸졌는데요. 제가 지금 환생을 한 번밖에 안 했거든요. 두 번째 할 때는 1비가 들어간다고 했었는데 금액이 낮아졌어요. 보석 2배의 게임 패스를 샀기 때문에 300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번에 업그레이드 시스템도 나왔다고 해서 그것도 구경하러 가볼게요. 총 6가지가 나왔는데 보석만 있다면 무과금도 펫을 더 장착할 수가 있어요. 인벤토리도 400칸까지 늘어난다고 해요. 그리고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거 연구층. 환생을 하면 다시 이거 길 뚫어야 되잖아요. 저거 사두면은 여기가 다 열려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중에서 무엇을 가장 먼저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댓글에 한번 남겨주세요. 그리고 다음 업데이트에서는 거래가 나온다고 하니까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시작해서 펫을 많이 뽑아서 나눔 이벤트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